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싱싱한 생 그린코코넛 6개가 놀라운 가격에 1.3kg 내외의 신선함을 즐기세요. 36% 할인된 15,920원에 건강한 달콤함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달콤하고 탱글탱글한 나타드코코 코코넛 젤리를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식감과 풍부한 코코넛 풍미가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 10ml 젤리 10개, 1kg 구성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 3위입니다. 고소함 가득한 리얼타이 코코넛 밀크 2개, 27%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신선한 코코넛의 풍미를 부담없는 가격에 즐길 기회. 지금 바로 5,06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베트남의 신선함 가득 NUOC DUA CG FOOD 코코넛 워터 24개, 320ml 용량으로 시원하게 즐기세요. 갈증 해소는 물론 건강한 수분 보충까지 책임집니다. 지금 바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싱그러움 가득 프리미엄 호아마이 베트남 그린 생코코넛 12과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12% 할인된 29,000원으로 신선한 그린 코코넛을 즐길 기회. 건강하고 맛있는 코코넛.